각종 지장물과 예산, 심의 문제 등으로 진행이 더뎠던 독립문 문화공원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이 마침내 관련 문제를 해결하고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내년 8월이면 새로운 공원과 120면을 갖춘 주차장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조성협 기잡니다.
서대문구 독립문 문화공원입니다. 지난 2001년 천연지구단위 계획 수립에 따라 이곳에 지하주차장을 조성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습니다. 하지만 서울시 소유 토지인데다 지하에 매설된 각종 지장물 이설, 교통센터 이전, 막대한 예산 소요 등으로 인해 사업 검토 과정에서 번번이 좌초됐습니다.
지하에 설치된 한전구라든지 전기, 통신, 소방, 하수관로 등 수많은 매설물들이 있어서 이러한 것을 이전하는 공사의 어려움, 그리고 많은 예산이 소요가 되는 것에 따라서 재원 확보가 쉽지 않다라는 것 때문에 주차장 건립에 그동안 소극적으로 대응해 온 것은 사실입니다.
그러다 지난 2018년 8월 이 일대가 천연충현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로 선정되면서 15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고 이듬해 5월 중기부 주차환경 개선 사업에 선정돼 156억 원을 확보했습니다. 이후 약 3년 반 동안 각종 서울시 심의와 기본 용역, 실시 설계 작업을 거쳐 마침내 다음 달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공영주차장은 지상 4면을 포함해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총 120면을 조성합니다. 이를 위해 사업 진행의 가장 큰 난관으로 꼽혔던 각종 지장물 이설과 교통센터 철거부터 시작합니다. 15억 원을 들여